엠엔씨솔루션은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되어 대한민국 중요 방위사업체로서 우리나라 방위산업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저희 회사명은 엠엔씨솔루션으로 움직임 모션과 정밀한 제어 컨트롤을 통해 방산을 포함한 민수사업까지 전 산업 영역에서 글로벌 최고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는 저희 회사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MNC솔루션 대표이사 김병근입니다. 엠엔씨솔루션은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되어 대한민국 중요 방위사업체로서 지난 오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우리나라 방위산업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작년 십이월 매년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는 방산사업에 전문적으로 경영에 집중하기 위해 사업을 분할하였고 회사명을 엠엔씨솔루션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저희 회사명은 엠엔씨솔루션으로 움직임 모션과 정밀한 제어 컨트롤을 통해 방산을 포함한 민수사업까지 전 산업 영역에서 글로벌 최고 솔루션을 제공하겠다는 저희 회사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엠엔씨솔루션은 그동안 고객이 요구하는 업계 최고의 구동 및 정밀 제어 전문 기술력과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성장했습니다. 또한 지상, 유도, 해상, 그리고 항공위성 등 방위산업 전 분야에서 정부 개발사업과 양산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대한민국 무기체계 현대화 및 방위력 개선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엠엔씨솔루션 사업 영역은 지상, 유도, 해상, 그리고 항공, 우주, 위성 사업입니다. 현재 엠엔씨솔루션 생산 제품은 방위산업 전 분야에서 무기체계를 정밀하게 구동하고 컨트롤하는 핵심 부품을 생산 공급하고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엘아이넥스원, 카이 등 대한민국 굴지의 방산 선도 기업들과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지상 분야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의 포와 포탑을 상하 좌우로 구동하는 포포탑 구동장치, 탄약을 자동으로 장전시키는 자동 장전장치, 그리고 자주포 전차 장갑차가 신속히 주행할 때 노면에서 전달되는 충격을 완충하여 주행 중에도 정밀 사격이 가능하게 해주는 다양한 유기압 현수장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유도 무기 분야에서는 천무, 천궁 미사일 발사대와 레이더 차량 장비의 각종 유압 제품과 시스템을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해상 분야에서는 적의 잠수함과 어뢰를 탐지하는 센서를 해상에 투하하여 인양하는 윈치 시스템, 함정의 안테나와 레이더를 컨트롤하는 각종 시스템 솔루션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항공 분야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수리온 헬기의 유압 펌프 등 다양한 핵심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앞으로 미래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우주 위성 사업에서는 우주 발사체가 비행 궤적을 유지하고 원하는 목표 지점에 정확하게 도달하게 해주는 핵심 제품인 티브이씨 구동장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첨단 기술이 요구되는 다양한 위성 탑재용 장비 개발 과제를 현재 정부기관과 공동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서보 밸브는 미세한 전류 신호를 이용 유량과 압력을 정밀하게 제어하는 밸브로 고도의 정밀성이 요구되는 최신 현대 무기체계 장비에 반드시 필요한 제품입니다. 엠엔씨솔루션은 그동안 수입에 의존했던 방산용 서보 밸브를 천구백구십구 년 대한민국 최초로 자체 기술로 개발 및 양산에 성공하여 우리나라 지상 유도 및 항공 무기체계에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산업용 장비와 로봇 등 민수사업에 적용되는 서보 밸브를 최근 개발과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민수용 서보 밸브는 기존에 있는 수입 제품과 비교를 하면 가격 대비 성능이 월등하여 그동안 고가의 수입품에 의존했던 국내 고객사들이 앞으로 저희 회사 제품으로 수입 대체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삼 년 기간 동안 엠엔씨솔루션이 과거 대비 큰 폭의 성장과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이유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주변 유럽 국가들이 안보 불안정에 따라 자주국방의 구축 중요성이 크게 대두되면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K방산이 호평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으로 중동 지역 역시 K방산 진출이 확대되어 엠엔씨솔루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정부 우주항공산업 육성을 위한 부품 국산화 등 정부 적극적인 정책으로 앞으로 많은 성과와 미래의 전망이 밝은 상황입니다. 현재 대부분 글로벌 국가들이 자주국방의 구축 중요성에 따라 경쟁적으로 매년 국방비 예산과 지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K방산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고객이 원하는 기간에 제때 공급하여 국제적으로 높은 신뢰도를 쌓은 영향으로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전망이 됩니다. 따라서 지상무기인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레드백 장갑차, 그리고 유도무기인 천무 천궁 수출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며 관련 무기체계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저희 엠엔씨솔루션은 앞으로 지속적인 매출 성장과 안정적인 수익성을 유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먼저 단기적으로 엠엔씨솔루션 기존 사업은 K방산의 지속적인 성장 전망에 따라 케이 나인, 케이 투, 천무, 천궁 등 이미 수주받은 수출 수주 영향으로 과거 대비 높은 매출 성장과 함께 당분간 안정적인 매출과 수익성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저희 회사에서는 수주된 물량이 제때 생산이 되어 납품이 되고 품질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회사의 최우선 목표입니다. 또한 안정적인 수익성을 확보하기 위해 부품 국산화와 원가 경쟁력을 높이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엠엔씨솔루션의 중장기 성장 전략은 첫 번째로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매우 높은 우주항공 위성 사업은 정부 우주항공청 설립과 부품 국산에 대한 적극적인 정책에 따라 지속적으로 개발 과제가 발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엠엔씨솔루션은 정부 개발 과제 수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관련 트랙 레코드를 쌓아 이를 기반으로 앞으로 민간 위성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지역 분쟁으로 최근 부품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글로벌 메이저 체계업체 대상으로 저희 회사는 엠알오 정비 물량 시장과 신규 무기체계 개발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미 사업 성공 가능성을 확인하였고, 회사에서는 수출 영업조직 확대와 대규모 글로벌 해외 전시회 참가를 통한 적극적인 프로모션 활동, 그리고 해외 전문 에이전트 활용을 적극 추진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엠엔씨솔루션은 미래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저희 회사가 그동안 보유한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국산화 니즈가 많은 산업기계, 데이터 센터, 풍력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의 민수시장 진출 기회를 검토하여 추가적으로 매출 볼륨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엠엔씨솔루션 전체 구성원들은 저희 회사가 국내에서 유일한 고부가가치 모션 컨트롤 요구사항을 제공하는 회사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엠엔씨솔루션의 핵심 역량은 업계를 선도할 수 있는 알앤디 개발 능력으로 고객이 원하는 모든 유형의 모션 컨트롤 요구사항을 신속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능력과 함께 그동안 축적한 핵심 개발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엠엔씨솔루션은 기존 사업의 핵심 역량을 더욱더 강화하고 앞으로 추가적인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여 거래소 상장 이후에는 주주분들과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서 회사의 이익뿐만 아니라 주주분들의 이익을 더욱 높이는 회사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